이게 삼월 육일, 삼월 십육일 이 아들이 이제 요거 삼월 일일자예요. 요거는.
그리고 얘네들이 이제 맨날 이러니까요.
어.
잘 도망을 안 가더라고.
아, 도망 안 가요. 어. 이거 삼월, 삼월 이거 며칠자야? 삼월 십삼일? 삼월 팔일.
얘가 삼월, 삼월 팔일생.
삼월 팔일. 근데 이
야, 진짜 크다.
얘네들이 가장 비슷해가지고 평균적이니까 여섯 마리.
음.
한 마리씩 이렇게 새끼를 낳아갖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옛날 같으면 막 이런 것들이 젖빨아 버리니까 쭉 쳐주고 그러는데 그런 게 없어요.
예. 이 송아지는 삼월 오일생 케이피엔 일공사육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거 한 팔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일공칠육, 일공칠육, 일공칠육.
일공칠육 참. 일공사육이 아니라 일공칠. 제가 보기에는 팔십 킬로그램는 좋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삼월 오일생입니다.
삼월 일일생이에요.
삼월 일일생.
예. 그리고 여유로 소들이 느긋해요.
그 내가 어디 저번에도 충북 마이스터대나 어디 가가지고 얘기를 하면 어, 잎붙이기 사료 적용 잘하고 송아지 때 설사 좀 안 시키면 잘 큰다 이렇게 했는데 그걸 힘들어서 못 한다고 다들 얘기하면
말이 안 되죠. 그러면은 키울 자격이 없죠.
예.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 달에 한 열 마리만 나면은 아주 더 그냥 아침 저녁으로 먹일 것 같아요. 지금 많아서 저녁에만 먹이는데 아침 저녁 먹이면 더, 더 틀리거든요.
예. 그러네.
많이도 안 먹이, 안 들어가요, 이거.
근데 이거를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송아지 훨씬 들 겁니다.
예. 엄청, 엄청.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러니까 내가 스페인 사람들 자료를 내가 받았는데 그 사람들이 와가지고 자기네가 그 제품이 하루에 일 점 팔육 킬로그램에 생, 저 증체된다 그래가지고 내가 에이 거짓말이다 니네들 그랬는데 아니 그 큰 소들 보니까 그렇게 되겠더라.
아, 되겠더라니까요.
예.
제가 이렇게 누가 이거 옛날에 삼 개월짜리도 이렇게 안 되는데 많, 많을 거예요. 삼 개월 된 것도.
이게 삼월, 이게 삼월 일일생인데
해. 느긋해. 너무 막 저기도 안 하고.
예, 기다려.
팔십일.
이야, 팔십일 킬로그램입니다.
어, 잠깐만, 이, 이, 기록지 좀 한번 지금.
<laughs> 아, 체중 팔십일, 최고,
최고가 이제
네, 있어봐요.
이게 여기서 최고가 구십, 구십,
최고가 구십, 체장 어, 일 미터 이십 되겠다.
일 미터 십 정도 되네.
일 미터 십 정도.
예.
와,
위에 높이도 그렇고 뒤에 쪽, 뒤쪽이 좀 더 높거든요, 약보다.
그렇죠.
구십삼.
구십삼, D 최고가 구십삼. 삼월 일일생.
어? 일 점 이 킬로그램 이상 커, 여기는.
아, 이거 크다니까요.
어?
아니, 예를 들어서 이건 우리가 넉넉 잡고 사십 킬로그램의 생시 체중이라 그러면 그렇게 되네.
어. 예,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돼. 실제로.
야, 일 킬로그램 넣는 것만 해도 어마어마한 건데
저거 보니까
예, 요, 요 핵, 핵꽃 농가가 팔, 영 점 팔오 정도 재보니까 나오는데, 이거는 그냥 뭐,
잘하는 사람이 팔백, 팔백이십 그래. 아니 근데 이 저 비육소들도 많이 틀려졌어요. 저쪽에 있는 것들은 쫙쫙 벌어졌는데.
이거 완전히 홀스타인 송아지.
어? 음, 이거 그러면 언제 저거 등, 등지방 한번 찍고 저기 해놔요?
시월에. 예, 예.
예? 아, 오월 달에?
이제 오월달에 한번 한다고 그러죠. 예.
송아지 태어나면 또 비타민. 여기는 여기 한 마리야?
어.
아, 이, 이런 건 약간 뭐 설사거나 연변 누거나 그래요?
어, 이러, 이렇게 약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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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데, 그냥 썰파하고 물수만씩 꽂아주면은 괜찮아요.
예. 음. 뭐 이런 정도는 아주 뭐 저기 하지도 않겠네. 그냥 신경 쓰이지 않는 설사네.
예, 예, 예. 뭐, 수육, 예.
그냥, 그냥 뭐 좀.
그게 다 낫더라고요.
어.
다 낫고. 근데 아예 이런 게 안 오기를 지금 우리는 희망하는데 그건 쉽진 않고요.
이런 거는 그래도 하- 이렇게 밀식으로 해놓은 거 치고는 저기 하죠.
어.